농사 진짜 마음대로 되지 않고 진짜 어려운 일, 그게 바로 농사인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고수님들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<laughs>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농부표티비의 스크입니다. 안녕. 네, 오늘은 제가 아니 오늘도 어떡하다 보니까 우리 농부표 스마트팜 일 호점에 일어난 어떤 해프닝에 대해 가지고 어, 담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지난번에도 양수기가 터졌네. 그리고 또 뭐 하우스가 돌개바람에 습격당해가지고 들렸네. 이런 식으로 <laughs> 무슨 어떤 해프닝들만 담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이 마음이 쓰린데요. 아, 지금 이번 이 일이 일어난 거는 아무래도 스마트팜이라는 거를 또 너무 믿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용자인 저희가 너무 미숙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 자세한 <laughs> 상황은 안쪽에서 저랑 한번 확인해 보시죠. 고고! 자, 들어가 보시죠. 같이. 네, 얼마 전에 계속 비가 왔다가 말았다가 이 우리 지역이 그랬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스마트팜 자체가 천창과 그리고 측창 등을 이제 어, 강우나 이제 비가 오거나 바람이 세게 불거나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자동으로 해가지고 이 개폐가 되고 하는 그런 기능이었는데 여우비가 왔었거든요. 이제 거의 뭐 몇 방울씩 해가지고 떨어지는 그 여우비가 왔었을 때 이 센서가 작동해서 이 천창이 닫혀버린 거였습니다. 네, 그때 하필 이 측창도 다 껴있던 상태라 가지고, 그래서 그 약 한 시간도 안 되는 이 시간 안에 이 우리 밭이 <laughs> 푹 아주 <laughs> 삼켜버렸습니다. 일단 지금 우리 계획으로는 이렇게 이미 상해버린 이 순들 정리를 좀 하고, 그리고 아직 일 년생이거든요, 이 샤인머스켓들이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루비로망이나 이런 새로운 종으로 접을 붙여가지고 네, 한번 다시 내년은 아마 포도 못 먹을 것 같고 후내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직 우리에게는 이 호점이란 있죠? 그 이 호점이 굉장히 위안이 됩니다.
하여튼 네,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습니다. 문득 우리 이 농부표 티비의 구독자 한 분이 생각이 납니다. 포도 아버지 이거 순 자르기 하고 이렇게 정리하고 계실 때 이 호점에서 우리 올해 포도 먹을 수 있느냐고 이렇게 막 물어봤었는데, 그 영상 보시고 이 넓은 평수 지으면서 포도 먹을 걱정한다면서 아버님이 낙천적이시니까 충분히 잘 농사 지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선생님이 생각납니다. 근데 <laughs> 보셨죠? 저희 일단 샤인머스켓은 올해 못 먹을 것 같습니다. 뭐 당연히 이제 이렇게 <laughs> 만들어버린 밭 보면 안타까워 하실 분들도 많으실 거고, 저보다 훨씬 고수인 분들도 해줄 말씀 많을 것 같은데, 또, 어, 스마트팜 사용하고 있는, 어, 농가가 늘어나는 입장에서 또 저처럼 이제 막 시작하거나 그리고 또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사소하지만 일구어 놓은 무언가를 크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일이라고 저도 이게 생각을 하고, 이런 일이 사실은 나지 않아야 되니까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네, 오늘은 마음이 아픈 컨텐츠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